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성남에 사는 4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제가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바로 전 남편 때문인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됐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20대 후반 시절 백화점 명품관에서 일했어요. 여성분들이라면 누구나 아실 법한 프랑스 유명 브랜드 매장이었어요. 어릴 적부터 좋아하던 매장에서 일한다는 것도 좋았지만 열심히 일한 덕분에 손님이 많다는 것도 정말 뿌듯했답니다. 저는 이 일에 자긍심을 느꼈고 계속 이 일을 하고 싶을 만큼 커다란 만족감을 느꼈답니다. 하지만 모든 일에는 장점과 단점이 동시에 존재한다고 하잖아요. 하루 일과가 100% 즐거운 건 아니었답니다. 그건 바로 진상 손님 때문이었어요. 잘 지내다가도 진상 손님이 매장을 한번 휘젓고 나가면 일에 회의감이 느껴질 정도로 괴로웠으니까요. 그날 역시 매장에 진상 손님이 찾아왔어요. 이거 반품! 50대로 보이는 여성 손님은 가방을 거칠게 올려놓으면서 말하더군요. 잔뜩 구겨진 쇼핑백과 오염된 가방을 보면서 곧장 느꼈죠. 아, 이 여자 또 보통이 아니겠구나 하고요. 그래도 저는 최대한 친절을 유지하며 손님에게 말했답니다. 손님, 죄송하지만 환불은 어려울 것 같네요. 환불 날짜가 지난 것은 물론이고 가방의 오염도가 너무 심해서요. 쇼핑백은 저희가 어떻게 해결을 해드린다고 쳐도 상품에 이렇게 문제가 생길 경우 환불이 어려우세요, 손님. 죄송합니다. 아니, 환불이 왜 안 돼? 고객이 원하면 환불을 해줘야지. 그리고 뭐가 오염이 됐다는 거야? 내가 샀을 때랑 똑같구만. 지금 환불해주기 싫어서 핑계대는 거 아니야? 손님의 앙칼진 목소리가 제 고막을 마구 찔렀지만 저는 친절함을 최대한 잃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해 응대했습니다. 그럼에도 손님은 멈추지 않으셨죠. 네가 뭔데 환불을 안 시켜줘? 내가 그렇게 만만해? 만만해서 이딴 식으로 대하는 거니? 서비스 교육을 얼마나 개떡같이 받았길래 손님한테 이따위로 대해? 당장 환불하지 못해? 손님은 점장을 부르라느니 신고를 하겠다느니 하면서 온갖 협박을 하더니 심지어 제 멱살을 잡고 마구잡이로 흔들더군요. 참을 인자를 수십 번씩 새긴 저도 이것마저는 참지 못하겠더라고요. 도저히 제 선에서 해결할 방법이 없었던 저는 보안팀에 호출을 하는 버튼을 누른 뒤 손님과 전면전에 나섰습니다.
아줌마, 내가 안 해주고 싶어서 안 해? 아줌마가 날짜도 지나서 가져오고 가방에 온갖 더러운 걸 다 묻혀놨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뭐? 아줌마? 이게 정말 미쳤나? 어디서 막말이야? 교육을 어떻게 받았는데 손님한테 이래? 어? 너 오늘 한번 죽어볼래? 그래, 죽어봐. 오늘 한번 내가 죽나 아줌마가 죽나 한번 붙어보자고. 저는 아줌마의 손을 붙잡고 거칠게 뿌리쳤어요. 하지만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아줌마는 이제 제 머리채를 붙잡더니 미친 듯이 흔들더군요. 이성을 잃은 저 역시 아줌마의 머리채를 붙잡고 흔들었답니다. 직원으로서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었지만 아줌마가 먼저 제게 폭력을 행사하니 도저히 견딜 수가 없더군요. 다른 직원이라면 바보처럼 당하고 있었겠지만 제 성격 역시 만만치 않거든요. 하지만 마른 몸매였던 제가 억척스러운 아줌마의 기운을 이겨낼 수는 없더라고요. 결국 저는 아줌마의 힘에 이리저리 휘둘리는 신세가 되었어요. 이 건방진 년이 어디 손님한테 너 오늘 교육 한번 제대로 받아봐라. 아줌마는 제 머리채를 한 손으로 붙잡고 다른 한 손을 하늘로 쳐들었어요. 저를 후려치기 위함이었죠. 이리저리 휘둘리느라 정신이 없던 저는 막을 여유조차 없더라고요. 결국 아줌마의 손이 휘둘려졌고 저는 눈을 질끈 감았답니다. 그런데 느껴져야 할 감각이 안 느껴지더군요. 이쯤 되면 뺨이 얼얼해야 할 텐데요. 무슨 영문인지 몰라 눈을 뜨니 아줌마의 팔뚝이 어떤 남자에게 붙잡혀 있더라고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줌마의 손목을 붙잡은 남자는 보안팀 직원 우진 씨였어요. 저를 후려치려던 아줌마는 제가 먼저 시비를 걸었다며 놓으라고 난리를 치더군요. 하지만 아무리 억척스러운 아줌마라 하더라도 보안팀에 근무하는 남자의 힘을 이겨낼 수는 없었답니다. 어떤 상황인지는 따져볼 일이고 일단 그만하십시오. 손님 때문에 사람들 모인 거 안 보이십니까? 더 이상 소란 피우시면 영업 방해로 경찰에 넘길 수밖에 없습니다. 우진 씨는 아줌마의 손목을 강하게 붙잡으며 계속 행패를 부리면 경찰에 넘기겠다고 말하더군요. 우진 씨의 커다란 덩치에 놀란 탓인지 아니면 경찰에 넘기겠다는 말에 겁을 먹은 건지 모르겠지만 아줌마는 씩씩대더니 제 머리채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반품하려던 가방을 챙기더니만 매장 바닥에 침을 한번 퇴 뱉고는 사라지더군요. 선아 씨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 많이 다쳤어요? 상황을 정리한 우진 씨는 제 안위를 물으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진상 아줌마 때문에 머리카락이 많이 뽑혔지만 우진 씨가 이렇게 걱정해주니 마음이 사르르 녹더군요. 일단 그날은 그렇게 정리가 됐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변화가 생겼답니다. 평소 대면대면하던 우진 씨에게 자꾸만 눈길이 갔던 거죠.
원래도 키가 크고 몸이 좋은 사람인지라 눈길이 가긴 했지만 이번 진상 아줌마 사건을 계기로 더 좋게 보이는 거 있죠. 그래서 저는 식사 시간에나 화장실을 갈 때 일부러 우진 씨와 마주치곤 했어요. 그렇게라도 우연히 한 번씩 얼굴을 보고 싶었던 거죠. 다행히 우진 씨도 저에게 반갑게 인사해 주더군요. 저도 나름 키도 크고 빠지지 않는 미모를 지니고 있었거든요. 저는 매일매일 우진 씨를 상상하며 행복한 나날들을 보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혼자만 좋아하는 감정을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감정이 들더군요. 그래서 한번 대시해보기로 결심했어요. 말하기는 좀 쑥스러웠던 저는 식사 대접 한번 하고 싶다며 연락처와 함께 우진 씨에게 건넸습니다. 그렇게 퇴근 시간쯤에서 문자 한 통이 오더군요. 혹시 꼼장어 좋아해요? 요 앞에 잘하는 집 있는데 거기서 소주 한 잔 어때요? 문자를 확인한 저는 뛸 듯이 기뻤답니다. 일단 저를 거절하지 않은 거잖아요. 퇴근한 저는 우진 씨와 만났습니다. 사복을 입은 우진 씨는 더 멋지더군요. 저희는 그렇게 포장마차에 가서 꼼장어와 소주를 마셨어요. 포장마차나 꼼장어를 딱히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도 우진 씨와 함께하니 다 좋게 느껴지더군요. 심지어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우진 씨가 생각보다 더 괜찮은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지요. 호감이 점점 더 깊어진 저는 술기운을 빌어 우진 씨에게 고백했어요. 우진 씨, 저 우진 씨 좋아해요. 처음 봤을 때부터 좋게 봤었는데 그때 그 아줌마 사건 처리해줬을 때부터 계속 좋아했어요. 우진 씨는 저 어때요? 나쁘지 않으면 혹시 만나볼래요? 저는 용기를 내서 고백했답니다. 매번 고백만 받다가 처음으로 고백을 하니 엄청나게 떨리더군요. 그래서 저는 새빨개진 얼굴을 푹 숙이고 있었어요. 그 순간 우진 씨가 제 손을 잡더군요. 놀란 저는 고개를 들었어요. 그런 제게 우진 씨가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말하더군요. 저도 사실 선아 씨 좋아하고 있었어요. 당연히 남자친구 있을까 봐 대시도 못했는데 이렇게 먼저 고백해줘서 고마워요. 우리 사귀어요, 선아 씨. 와, 정말 기적 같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저를 좋아하고 있었다니요. 아무튼 그렇게 저와 우진 씨는 연인이 되었어요. 지금껏 꽤 많은 남자친구를 사귀어봤지만 이번만큼 행복한 연애는 없었어요. 2살 연상인 우진 씨는 어른스러움과 동시에 순수했고 남자다움과 동시에 자상했지요. 심지어 커다란 키에 훈훈한 외모까지 지니고 있어서 보기만 해도 행복했으니까요. 그렇게 7년의 연애 후 저희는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1년간의 신혼생활을 즐긴 후 저희에게 아이가 찾아왔어요. 그와 동시에 저는 퇴사를 했고요. 대부분 그렇겠지만 임신 과정이 참 힘들더군요. 아무래도 제가 168이라는 큰 키에 50대 초반이라는 몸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배가 불러오면 불러올수록 몸을 가누기가 힘들더군요. 그러다 보니 화장도 안 하게 되고 편한 옷만 추구하게 되고 심지어 부끄럽지만 잘 씻지도 않게 되더군요. 문제는 거기에서 발생했답니다. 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무리 임신했다고 쳐도 기본적인 건 해야지. 화장은 안 한다고 쳐도 이는 좀 닦아야 하는 거 아니야? 해도 해도 정도가 있지. 당신은 거울도 안 봐? 다정했던 남편은 점점 게을러지는 저를 향해 소리를 질렀어요. 남편의 말이 아주 틀린 건 아닌 게 저는 정말 밥 먹고 이도 안 닦은 채 바로 누울 정도로 위생 상태가 엉망이었거든요. 남편이 지적하자마자 거울을 봤더니 이에 고춧가루가 잔뜩 끼어 있더군요. 하지만 저는 남편에게 서운했어요. 제가 일부러 그러는 것도 아니고 임신해서 몸이 무거워져서 그런 것뿐이었거든요. 서러움은 짜증으로 변했고 그건 남편을 향한 화살이 되더군요. 내가 뭐 일부러 그래? 임신하니까 몸이 무거워져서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처녀 때도 그랬어? 당신 애 뱃속에 품느라고 그런 건데 어쩜 그렇게 정없이 말할 수가 있어? 아휴, 당신 지금 임신한다고 나한테 유세해? 그리고 당신만 임신해? 다른 여자들은 임신하고도 꾸밀 거 다 꾸미는데 뭘 그렇게 유난이야? 그리고 내가 뭐 처녀 때처럼 꾸미랬어? 그냥 기본적으로 지킬 것만 지키라는 거 아니야. 남편과 저의 다툼은 계속되었답니다. 연애 시절 알콩달콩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요. 그런 말을 듣기 싫었던 저는 어떻게든 몸을 움직이려고 했죠. 남편의 막말에 서운하긴 했지만 기본적인 위생 같은 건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그것도 잠깐이었네요. 초반에는 어떻게든 지켜보려고 했지만 배가 더 불러가면서 전부 다 그만두게 되더라고요. 심지어 식욕도 폭발해서 결혼 전 50대 초반이던 몸무게 또한 80kg를 훌쩍 넘어갈 정도로 불어났고요. 그에 따라 남편의 폭언은 점점 더 심해졌답니다. 아우, 진짜 당신 샤워 좀 하면 안 돼? 당신 몸에서 썩은 내가 나는 것 같아. 당신은 안 느껴져? 당신 일주일에 샤워 몇 번 해? 한 번 하기는 해? 그리고 제발 그 살 좀 빼라. 내가 진짜 사람이랑 사는 건지 돼지랑 사는 건지 구분이 안 돼서 그래. 우리 제발 사람답게 좀 살자. 어?
남편은 매일같이 그렇게 저에게 막말을 했답니다. 서러웠던 저는 맞받아치기 위해 더 날선 말들을 내뱉었고요. 그렇게 저희 부부의 사이는 빠른 속도로 멀어져 갔어요. 나중에 가서는 폭언은커녕 서로 대화조차 아예 안 하게 되더군요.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었지만 되돌릴 수도 없었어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남남과 같은 생활을 하며 하루하루를 이어갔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남편에게 뭔가 수상한 점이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야근이 없기로 유명한 회사에 다니던 남편의 귀가 시간이 자꾸만 늦어진 거죠. 느낌이 쎄했던 저는 미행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남편에 대한 사랑과 함께 신뢰까지 사라져버린 탓이었지요. 아무튼 저는 남편의 회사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동료들과 퇴근한 남편은 택시를 잡아타고 어디론가 향하더군요. 저는 조용히 뒤를 따랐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 남편이 도착한 곳은 아가씨들이 나오는 노래방이더라고요. 저는 현장을 덮치기 위해 부글부글 끓는 속을 억누르며 기다렸죠. 그리고 한 30분 정도 흐른 후에 방들을 뒤지기 시작했고요. 솔직히 저는 남편이 얌전히 술만 마시고 있기를 바랐답니다. 지금은 비록 소원하지만 과거에는 누구보다도 사랑했던 남편이 그러지 않기를 바랬던 거죠. 하지만 제 기대는 산산조각이 나버렸어요. 룸 하나를 연 순간 여자와 부둥켜 안고 입을 맞추는 남편의 모습을 발견하고 말았거든요. 룸 안의 모든 사람들이 귀신이라도 본 듯한 얼굴로 저를 쳐다보더군요. 배가 남산만하게 불러온 여자가 문을 활짝 열고 서 있었으니까요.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저는 동료들이 있음에도 남편에게 고성을 질렀어요. 야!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지금 야근한다며? 이게 야근이냐? 딴 여자랑 붙어먹는 게 네가 말하는 야근이냐고! 네 새끼 밴 마누라가 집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너는 이런 데서 놀고 싶었니? 어? 저는 테이블에 올려진 과일 안주들을 남편에게 마구 던지며 소리쳤어요. 노래방의 아가씨들은 혀를 차며 나갔고 동료들은 저를 말리려고 하더군요. 남편 역시 저에게 여기서 제발 이러지 말고 일단 나가서 얘기하자고 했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어요. 그동안의 서름까지 전부 폭발했거든요. 내가 저 여자들보다 뭐가 모자란데? 나도 임신만 안 했으면 저 여자들보다 훨씬 예뻤어. 그러면 너 같은 쓰레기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좋은 남자랑 만날 수 있었을 거고. 저는 그동안 들어왔던 폭언에 대한 서름을 폭발시켰습니다. 그리고 펑펑 울었죠. 남편의 회사 동료들은 어쩔 줄 몰라 했고 남편은 뻥찐 표정만 짓고 있더군요.
일단 그날의 일은 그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반성을 하지 않았죠. 남자들이 비즈니스 하다 보면 그런데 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며 오히려 언성을 높였고요. 할 말을 잃은 저는 대화를 포기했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냉전을 하며 몇 달이 지나갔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아이는 세상 밖으로 나오려 하더군요. 결국 저는 출산을 했고 건강한 사내 아이를 낳았습니다. 아이라도 생기면 남편과의 관계가 개선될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남편은 저에게 남은 정이 다 떨어졌는지 이혼을 요구해 오더군요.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당신이랑은 더 이상 못 살겠다. 애도 생겼겠다. 어떻게든 정부치고 살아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 아무리 부부라고 해도 이성이랑 사는 느낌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런데 당신은 조금 더 여자로 느껴지지가 않아. 살만 뒤룩뒤룩 찐 데다가 더럽기까지 한 여자랑은 더 이상 못 살겠다. 그러니까 이혼해줘. 남편은 외모 지적뿐 아니라 위생관념, 성격, 요리 실력, 살림 능력 등을 지적해가며 이혼 사유들을 줄줄이 읊더군요. 괴로웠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렇기에 저는 이혼에 합의했습니다. 저 역시 저를 여자로 봐주지 않는 남자와 더 살 수는 없었거든요. 저는 아이의 양육권을 남편에게 넘겼답니다. 제가 가지려면 가질 수도 있었겠지만 경제력도 없는 제가 아이를 키우는 건 죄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도 아이에게만큼은 다정한 아빠여서 잘 키워줄 거라 생각했어요. 이혼을 하고 나니 너무나 허전하더군요. 저는 그 허전함을 술로 달랬어요. 그렇게 매일 배달 음식에 소주로 가득 채우다 보니 80kg였던 몸무게가 90kg를 돌파하더군요. 거울을 보니 솔직히 남편의 마음이 조금 이해가 되긴 했어요. 제가 남자라고 해도 이런 여자에게 상냥하게 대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미혼 시절에 그 갸냘픈 몸매를 본 남편이라면 더더욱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때 아무렇게나 켜둔 텔레비전에서 프로그램 하나가 하더군요. 요즘 대세라고 불리는 다이어트 프로그램 있잖아요. 태생부터 비만이었거나 출산 후 살이 쪄버린 여자들의 비포 애프터를 보여주는 프로그램이었어요. 그걸 보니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40이라는 나이에 접어들었지만 피나는 노력을 하면 다시 예전의 갸냘픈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결심이 선 저는 일단 편의점 알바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알바를 퇴근하면 곧바로 헬스장으로 출근해 미친 듯이 운동을 했고요. 입에 달고 살던 배달 음식과 소주도 끊고 닭가슴살에 야채 위주의 식사를 했답니다. 그리고 알바를 한 돈으로는 성형 티가 나지 않도록 얼굴을 고쳤고요.
그렇게 1년이 지났습니다. 혹독한 시간을 보낸 저는 90kg대에서 다시 50대 초반의 몸무게를 되찾았어요. 게다가 적당한 성형수술과 새로운 화장법으로 꾸미니까 스스로를 봐도 예쁘다는 말이 절로 나오더군요. 지나가던 남자들의 시선 또한 달라졌습니다. 여자로서의 자신감을 찾은 저는 회사에 입사했어요. 대학 시절 경제학을 전공한 덕분에 세무사 사무소의 직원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입사한 지 한 달이 된 순간부터 대표로 있는 세무사분이 제게 은근히 호감 표시를 하더라고요. 기분이 나쁜 건 아니었답니다. 회계사분은 저보다 3살이 많은 노총각이었지만 경제적으로 풍족한 데다가 성격도 푸근하셨거든요. 제가 가진 이혼 경력에도 그렇게 개의치 않아 하셨고요. 어느 날은 그분께서 술 한잔을 하자고 하셔서 조용한 룸 술집에 갔는데 그분이 조심스럽게 마음을 털어놓으시더라고요. 선아 씨, 제가 대표로서 직원분에게 이런 말 하는 게 상당히 조심스럽지만 말하지 않으면 정말 후회할 것 같아서 할게요. 저 선아 씨 좋아합니다. 사실 저희 사무실 들어왔을 때부터 좋아했어요. 선아 씨 애인 없으신 걸로 아는데 혹시 저랑 한번 만나보시는 거 어떨까요? 세무사님, 그러니까 상현 씨가 제게 고백을 했어요. 잘해줄 자신이 있다는 말을 덧붙이면서요. 잠시 고민하던 저는 고백을 받아들였습니다. 상현 씨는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었거든요. 경제적인 부분도 당연히 한몫했고요. 그렇게 연인이 된 저희는 매일같이 데이트를 했답니다. 상현 씨는 사귀자고 했을 때 말처럼 저에게 정말 지극정성을 다했고요. 다정하게 대해주는 건 물론이고 선물도 미친 듯이 사주더군요. 심지어 상현 씨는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집을 소개하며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 여기에서 함께 살자고 하더군요. 서로에게 호감을 느낀 저희는 자주 만나게 됐고 결국 연인이 되었답니다. 어느 주말 저는 제 아들 희준이를 만나러 갔어요. 남편과는 이혼을 했지만 아들과는 2주에 한 번씩 꼭꼭 만나곤 했거든요. 그날 역시 희준이와 만나 맛있는 것도 먹고 아이가 좋아하는 곳에도 놀러 갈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 약속 장소에는 남편이 나와 있더군요. 이혼 이후에 처음 보는 거였답니다. 남편은 저를 보기 싫어했기 때문에 매번 시어머니께서 희준이를 데리고 나오셨거든요. 물론 전 놀란 티를 내지 않았고요. 이제는 완전히 남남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저를 바라보며 엄청나게 놀라더군요.
당신 대체 뭐야? 남편은 저를 위아래로 훑으며 뻥찐 표정을 지었답니다. 솔직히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었어요. 남편이 봤던 제 마지막 모습은 살이 띠룩띠룩 찐 돼지 같은 모습이었고 지금은 아가씨 때와 다름없는 어여쁜 모습이니까요. 심지어 과거에는 입지도 않던 과감한 의상에 상현 씨가 선물한 명품들로 치장을 한 상태였고요. 당신 그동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살을 언제 그렇게 뺀 건데? 화장은 또 뭐고? 그리고 그 옷에 걸친 명품들은 대체 다 뭐야? 어? 뭔데? 설명 좀 해봐. 남편은 저를 계속해서 둘러보며 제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에 대해 묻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알 바 아니라고 말하며 희준이를 데리고 예약한 식당으로 향했죠. 제게 폭언을 일삼았던 남편과 더 이상은 말을 섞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그런 날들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웃긴 게 희준이를 데려오는 게 시어머니가 아니라 이제 남편이더군요. 지난 1년 동안은 그런 일이 전혀 없었는데 말이죠. 남편은 저에게 희준이를 넘겨줄 때마다 노골적인 호감을 보내왔어요. 당신 엄청 예뻐졌다. 아가씨 때보다 훨씬 예쁜데? 관리 정말 많이 했나 봐. 이럴 줄 알았으면 갈라서는 게 아니었는데. 근데 있잖아. 오늘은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 희준이한테도 엄마 아빠 함께 있는 모습 보여주는 게 애 정서에도 좋잖아. 남편은 자꾸만 따라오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매번 단호하게 거절했고요. 외모 하나 바뀌었다고 추근대는 남편과는 다시는 엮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제 마음은 제 아들 희준이에게 무심코 던진 질문 때문에 흔들리고 말았답니다. 희준아, 소원이 뭐야? 이제 곧 어린이날인데 엄마가 희준이 하고 싶은 거 다 들어줄게. 밥을 먹던 저는 희준이에게 소원을 물었어요. 로봇이나 레이싱카 혹은 게임기 같은 답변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죠. 하지만 희준이의 답변은 제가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답니다. 엄마, 정말 뭐든지 들어줄 거야? 당연하지. 엄마가 희준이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뭐든지 말만 해. 엄마가 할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다 들어줄 거야. 엄마, 그러면 혹시 아빠랑 같이 살 수 있어? 왜냐면 저번에 어린이집 학예회 때 다른 사람들은 다 엄마 아빠랑 같이 왔는데 나만 아빠랑 할머니가 왔단 말이야. 친구들이 그거 보면서 엄마 없냐고 놀리고. 그래서 그러는데 엄마 아빠랑 같이 살면 안 돼?
희준이는 제가 다시 남편과 살기를 바랬어요. 이혼 당시에 예상했던 고민이긴 하지만 실제로 직면하니 충격이 대단하더군요. 저는 일단 웃어 보이며 시간을 보냈죠. 그리고 저녁이 됐을 때 희준이 몰래 남편을 만나 희준이가 요즘 많이 힘들어하는지 물어봤어요. 다른 때 같으면 만날 일도 없었지만 희준이를 남편에게 데려다 주면서 희준이를 먼저 들여보내고 희준이가 요즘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들어보려고 남편과 얘기해보기로 했어요. 요즘 부쩍 당신을 많이 찾네. 주위 친구들이 놀리기도 많이 하나 봐. 엄마 없는 아이라고. 그 말에 좀 상처받은 모양이야. 자기만 엄마가 안 왔으니까 며칠 내내 묻더라고. 자기는 왜 엄마랑 같이 안 사냐고. 아빠가 말해서 같이 살자고 하면 안 되냐고. 남편은 학예회 때 일이 사실이라고 말했어요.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더군요. 여린 마음에 상처를 입어 얼마나 아팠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런 저에게 남편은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우리 다시 합치는 거 어때? 우리야 홧김에 이혼했지만 애한테는 정말 못할 짓이잖아. 이번에는 학예회지만 앞으로 엄마 필요할 일이 얼마나 많겠어. 그때마다 우리 엄마가 쫓아갈 수도 없는 일이고 안 그래? 라고 하면서 말을 했어요. 전 그래서 우리 아이가 많이 엄마가 그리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손이 부들부들 떨리네요. 그때 우리는 혹시 아는 사람이라도 볼까봐 한적한 대로가 남편 차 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남편이 다른 얘기도 아니고 자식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으면서도 제게 달려드는 거예요. 제게 강제로 키스를 하려고 하고 절 안으려고 하는 겁니다. 전 남편의 행동에 충격받을 수밖에 없었죠. 너무 놀라 남편의 손을 이빨로 꽉 물고 해서야 남편을 겨우 떼낼 수 있었고 전 소리를 지르며 남편 차 안에서 도망 나와 근처에 지나가는 아무 차에나 손을 흔들고 도와달라며 울고불고 사정을 한 탓에 겨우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전 아무리 욕정에 눈이 먼 짐승이라지만 저와 이미 이혼을 한 상태고 자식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그런 짓을 할 수가 있는지 애초부터 그 남편 차에 타는 게 아니었는데 제 불차리고 다 제 탓인 것만 같았어요. 내가 너무 아이 때문에 경계를 늦춘 탓인 건 아닌지 너무 놀라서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전 곧장 남편을 용서할 수가 없어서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제 신고를 받은 경찰은 남편 차 안에 있는 블랙박스에서 제가 말했던 증거들을 찾아내 사건을 넘겼습니다.
그 덕분에 남편은 교도소까진 가지 않았지만 집행유예의 벌금을 선고받았다고 했어요. 전 처음에는 왜 제게 그런 악마 같은 짓을 저질렀는데 감옥에 가지 않았는지 속상했지만 우리나라 법은 성추행 가지고는 감옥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거의 드물다고 하더군요. 뭔 이런 먹 같은 법이 있을까요? 그렇게 그날 사건에 대해 결과는 마무리되었네요. 그날 이후 전 법원에 아들에 대해 친자소송을 했어요. 남편이 제게 했던 증거들과 집행유예 당한 일들을 같이 제출해 도저히 이런 쓰레기 같은 집안의 아이를 맡기면 제 아이가 큰 고통을 받을 수 있다면서 나중에 아이 미래를 위해서라도 제가 키울 수 있게 거기에서 제발 나오게 해달라고 판사님에게 간곡히 항변했어요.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난 뒤 감사하게도 친권과 양육권을 제가 가지고 올 수 있었어요. 너무 눈물이 났습니다. 엄마의 사랑을 받지 못한 아이에게 이제라도 엄마 노릇을 할 수 있었으니까요. 우리 아이는 저를 보고 엄마, 이제 나 엄마랑 살아도 되는 거야? 이렇게 말하더니 하염없이 엉엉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못난 저 때문에 그동안 아이가 받았을 상처를 생각하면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렇게 저와 아이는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성현 씨도 제 아이를 많이 예뻐해 준 덕분에 같이 놀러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함께 먹으러 다니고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물론 성현 씨도 제게 잘해주고 듬직한 남자이기도 하지만 한 남자의 여자보다는 한 아이의 엄마로 더 멋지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후회할 인생은 절대 살지 않으려고요. 제 긴 사연 들어주셔서 모두 감사합니다.